널 잘못 봤어? 실수를 했겠어? 신은 실수하지 않아.
예.
이렇게 자기 자신을 신이라고 칭하시더라고요. 그때 아니요?
그분은 신을 받으신 분인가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오늘 개 식구가 모였네요.
식구들이 많죠.
네.
예, 저희 제자들이고요.
네?
저희가 1대, 요 양쪽에 제자들이 2대고요.
제자분들. 예.
요 제자들의 제자가 3대고요.
근데요.
아,
저희가 이렇게 이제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뭐냐면, 신기 있는 분들이 많잖아요. 신을 받아야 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 네.
신을 받았는데 내가 정말 제대로 된 신의 길을 가고 있는지 못 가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많고 힘들어하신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렇죠. 예.
이런 얘기를 서로 교류를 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 해서 시간을 가진 거예요.
아, 좋죠. 자, 그러면 저기 남자 무당분한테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신을 받게 된 계기 같은 게 있을까요?
저는 원래 다른 분한테 받았었는데 그분한테 좀 안 좋게 받고 법당도 좀 이상하게 꾸며주시고 그래가지고 저희 와이프가 이제 신기가 좀 강했었거든요.
네. <laughs> 네. 예.
그래가지고 그분은 이제 믿을 사람이 못 된다고 해가지고 와이프가 자기가 벌려놓은 거 이제 다 치우겠다고 하면서 알아보다가 네.
아, 어, 예. 좋은 선생을 찾아서 우리 정리하자.
네, 그렇죠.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 옆에 계신 여자 선생님에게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신을 받기 전에 신병을 많이 앓잖아요. 많은 무당들이 보면은 그 신을 받은 계기가 있던데, 우리 선생님은 신을 받은 계기가 있을까요?
신을 받아야 된다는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받고 싶은데 부모님이 거부를 하시니까 도망 다닐 수밖에 없었어요.
네.
그리고 신병보다는 신바람이 많이 불어서 중구난방적으로 돌아다니는 것도 있었고 질풍노도의 시기를 정면으로 바닥 쳐가지고 조금 힘든 시기를 많이 보냈어요. 정신 차리니까 29이었고 제 모습을 보니까 푹 가있더라고요. 간 수치는 갑자기 1860까지 올라가서 병원에 2주를 입원하지.
오.
퇴원해가지고 보니까 병원비 없어가지고 병원비 메꿔야 되지. 정말 정신없이 살았어요.
예, 아주 질풍노도의 시기를 아주 빡세게 보내셨네요.
예, 그러면 안 되는데.
그죠? 예. 자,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서 신부모님들이 부부 무당이신데 두 분을 선택한 특별한 이유 같은 게 또 있을까요?
저희가 무속인을 잘못 만났어요. 그 유튜브에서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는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엄마가 홀라당 가셨어요. 저는 이제 신랑 만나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는데 되게 잘 돼 있었거든요. 이제 사업 재수를 받아야 된다고 이제 뭐 치성 같은 기도를 드리는데 갑자기 어디서 신병이 느껴진다 이러는 거예요.
네.
허수아비 들게 하고.
<laughs>
그랬더니 전 줄 알았어요. 아, 이제 올 것이 왔구나 이러면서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앞에 이러고 있더니 갑자기 옆으로 가요.
선녀가 느껴진대요. 신랑한테 선녀가 와 있다고 신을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4,500 주고 신을 받았는데 자기는 아무것도 느껴지는 것도 없다고 하고, 신 받고 나서는요, 제가 이제 꿈에서 강림하기 시작한 거예요.
네.
1월 1일에 할아버지 오셨죠. 얼굴도 못 본 증조할머니를 봤죠.
음,
신랑이 들고 있는 방울부채를 저한테 넘겨주는 꿈을 꿨어요.
음.
야, 이거 아니다. 신랑이 받았는데 나한테 올 리가 없어. 그리고 그 사람은 나한테 당당하게 얘기했거든요. 널 잘못 봤어? 실수를 했겠어? 신은 실수하지 않아.
네.
이렇게 자기 자신을 신이라고 칭하시더라고요. 그때 아니요.
그분은 신을 받으신 분인가요?
속히 말해서 혓바닥만 길어요. 사람들 낚아가지고 <laughs> 굿하게 만들고 굿도 1, 2천 막 장난 아니에요.
네.
저희 거기다 8천 썼어요.
네.
총 1억 썼거든요.
오.
네.
와.
그렇게 하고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엄마한테도 그분들이랑 연락 끊으라고 하고, 저는 대판하고 울면서 나는 신받을 사람 맞다고 얘기한 다음에 저는 제 길 갈 길 갔어요.
두 분을 어떻게 만나게 되셨어요?
부부 무속인이 있는지 없는지부터가 너무 궁금했어요. 왜냐면은 저까지 받으면 너네 둘이 이혼해야 돼, 뭐 따로따로 신도해야 되고 법당 나가서 차려야 되고 막 그렇게 협박하더라고요, 저를.
네. 음, 음,
그래가지고 부부 무속인에 대해서 찾게 됐어요. 정말 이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지. 근데 많더라고요.
음.
그리고 네이버에 쳤는데 부부 무속인이라고 춘천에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런 분도 계시구나 하고 그냥 지나갔거든요.
네.
근데 꿈에서 저희 할머니가 한번 강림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북쪽으로 가 이러는 거예요. 이분들 찾으러 올라갔어요. 그래서
아, 그래서 인연이 되신 거구나.
네.
두 분, 신부모님들, 물론 두 분도 같이 신을 받았으니까 두 사람을 같이 신 내린다는 게 부담스럽지 않던가요?
네. 네. 청야 신어머니의 이제 그 마음을 이제 저희도 같이 알게 된 거죠.
꿈에서 있잖아요.
네.
이렇게 신의 길을 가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이거나 신을 받았지만 내가 제대로 잘 못 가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애동제자님들 계시잖아요. 한 번쯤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것도 좋고요. 서로 의지할 수 있는 누군가의 조언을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순간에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지켜보고 움직이시라고 좀 늘 당부를 드리고 싶어요.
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이십니다. 다음에도 기회가 되면 신을 받게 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진중하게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다음에 갖기로 하고요. 오늘은 정말 좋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한
네.